안 돼요. 비켜주세요. 비켜주세요. 안 돼요. 빠빠. 안 돼요. 빠빠. 빠빠. 비켜주세요. 안 돼요. 비켜주세요. <laughs> 문 닫아진다. 아니다.
뽀뽀해야지.
빠빠 지나가.
어, 뽀뽀하고 지나가?
빠빠 지나가.
어, 뽀뽀하고 지나가. 비켜주세요. 뽀뽀하고 지나가세요.
빠빠 할 거야. 문 닫힌다. 빠빠 해야.
아, 문 닫았습니다. 뽀뽀하세요. <laughs> 열렸습니다.
문 닫힌다.
문 닫았습니다. 뽀뽀해서 열렸습니다.
계세요.
비키세요.
지나게 돼요.
뽀뽀하고 지나가세요.
뽀뽀 지나게 돼요.
<laughs>
안 돼요. 좀 남습니다. 남습니다. 빠빠 지나가. 빠빠 지나가.
문 닫혔습니다.
빠빠 해세요.
뽀뽀하세요. 너 뭐해?
안 올라가. 안 올라가. 안 올라가. 올라가. 안 된다. 뭔가 해야 돼요. 맞아요. 부럽게.
태준이 괜찮아? 아, 후 해주네, 후. 아,
많이.
아니.
많이 했다. 많이 했다.
많이 했대.
기다려.
어, 괜찮아? 이제 괜찮아?
아빠 있어요. 아빠 안 했어요. 아빠. 지나갔어요. 빠빠 지금 아빠. 짱구. 짠 뜬다. 빠빠 해주세요. 빠빠. 아빠. 이짱. 뜬다. 아야 아야. 나도네.
아, 태진이 차례야.